안녕하세요. 인천 최대 규모 신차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오늘은 4세대 카니발 신차패키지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정말 많은 작업을 받으셨답니다. 작업 내용으로는 열차단 썬팅과 NCP 세라믹 코팅, SATA 스프레이 시스템을 사용한 NCP 가죽 코팅, NCP 전체 발수, 실내 PPF, 계기판 PPF, ABC 필라 PPF, 생활보호 PPF, 스마트 블로우 앞뒤, 프리미엄 모노륨, 본넷 카울 방음, 바닥 방음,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사이드 스텝, 가디언 도어가드 플러스 익스텐션, 윈드킹, 항균 탈취, 알루미늄 페달, 코일 매트, 후진등, 실내등, 1열 바보등, 1, 2열 도어 등등 정말 많은 작업을 받으셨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신차 검수 결과로는 조수석 2열 도어에 스크래치가 발견되었는데요. 저희 전문가가 폴리싱 작업으로 최대한 잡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작업으로는 썬팅 작업인데요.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필름으로 전면 15%, 측면 5%, 열선 클래식 5%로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가 1대1 맞춤으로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프리미엄 썬팅의 대표적인 예시인 shaving 작업도 완벽하게 작업해 차량의 고급스러운 멋을 더해줬습니다. 두 번째 작업은 바닥 방음, 모노륨, 본넷 카울 방음인데요. 먼저 바닥 방음 작업은 외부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작업입니다. 1차로 방진 패드를 꼼꼼히 붙여주고 2차로 흡음재를 깔아 신슐레이터 초음파 융착기를 이용해 붙여줍니다. 3차로 모노륨을 깔아주면 끝인데요. 본넷 카울 방음 작업은 1차로 방진 패드를 붙여주고 2차로 시카가드 MS 폴리머 방음 코팅제를 사용하여 2차 방음을 해줍니다. 그리고 흡음재를 후드컵에 시공하여 마무리하면 끝! 세 번째 작업으로는 모노륨을 시공하느라 탈거한 시트를 SATA 스프레이 시스템을 사용하여 진행하는 NCP 가죽 코팅 작업입니다. 저희 코카몰은 DS 레더 코트 데미지 실드 가죽 코팅제도 있지만 가죽 표면에 세라믹 코팅망을 형성시켜주는 NCP 가죽 코팅제도 있습니다. 이번 4세대 카니발은 스펀지 도포 방법이 아닌 스프레이 도포 방법인 SATA 스프레이 시스템으로 시공을 도와드렸는데요. SATA 스프레이 시스템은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제품이 모든 면에 골고루 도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굴곡이 있거나 구석진 틈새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작업으로는 바로 PPF 작업인데요. 저희 코카몰은 자가 복원이 가능한 품질 보증기간 15년인 오너프로 넥서스 플러스 필름을 사용합니다. 이 필름은 무려 7가지 테스트를 통과한 고성능 필름입니다. 시공 방법으로는 컴퓨터 재단하여 시공을 진행하고 있어 칼기스 걱정은 0%입니다. 컴퓨터 재단 데이터는 저희 PPF팀에서 직접 자체 개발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공하여 타업체에서는 절대 만나보실 수 없는 초입체 정밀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다섯 번째 작업으로는 풍절음 차단 윈드킹 작업인데요. 고속 주행이 많으신 분들이나 귀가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꼭 필수 작업입니다. 윈드킹 시공은 본닛부터 A pillar 하단, B pillar front door, rear door, 트렁크 rear 판넬, 트렁크 테일게이트까지 시공이 이루어집니다. 여섯 번째 작업으로는 바로 유리막 코팅 작업인데요. 유리막 코팅 작업으로는 카스코트가 아닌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코팅제로 시공되었습니다. 세라믹 코팅제로는 5년 보증과 강도 9H를 자랑하는데요. 한번 시공하면 물리적인 방법 외엔 제거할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 작업으로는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글라스를 사용한 유리 전체 발수 작업인데요. NCP 글라스는 악천후에서도 가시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개발된 코팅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한국지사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제 모든 시공이 끝난 KA4 카니발을 만나보시죠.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 브랜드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필름으로 전면 15%, 측면 5%, 열선 클래식 5%로 시공되었는데요. 썬팅의 필름과 농도는 고객님이 선택하시면 프리미엄 썬팅 전문점답게 시공이 어려운 도트나 열선까지 완벽하게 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출고 당일날 자유로운 창문 사용이 가능합니다. PPF 시공으로는 실내 PPF, 계기판 PPF, ABC pillar PPF, 생활보호 PPF까지 시공받으셨는데요. 저희 코카몰은 컴퓨터 재단을 바탕으로 시공을 진행하기 때문에 어느 부위라도 초입체 정밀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실내 PPF의 경우 눈으로 재단면을 확인할 수 없는 깔끔한 시공력을 자랑합니다.
블랙박스로는 아이나비 QXD 5000과 보조 배터리를 장착했고요. SATA 스프레이 시스템을 사용한 NCP 가죽 코팅은 기존 4세대 카니발 시트 색감을 살려 얼룩 없이 완벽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 방음으로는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줄여주고 모노룸 장판으로 차량의 관리와 실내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해드렸습니다. 윈드킹 작업은 주행 중 도어 틈새로 유입되는 풍절음, 미세먼지, 눈, 비, 세차 시 물기 등등 다양한 고민거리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시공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가디언 도어가드는 내가 내 차를 보호하고 옆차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작업입니다. 세라믹 코팅 작업으로는 강도 9H 코팅제를 사용하여 5년 보증을 자랑하는데요. 저희 코카몰에서 세라믹 코팅 작업을 받으시면 1개월 내에 메인터넌스를 진행하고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카니발 오너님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사이드 스텝을 장착해 드렸고요. 알루미늄 페달과 퓨어 매트까지 완벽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4세대 카니발 신차패키지 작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많은 작업을 저희 코카몰에서 한 번에 받으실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 코카몰의 각 파트별 숙련된 전문 인력 15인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정 모니터와 보조 모니터 장착도 시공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인천 최대 규모 신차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